안녕하세요. 퇴근 후 디제잉 TV 장규일입니다. 오늘은 회사 회식을 마치고 집에 들어와서 영상을 찍어서 상태가 매우 안 좋습니다. 2019년 또 퇴근 후 디제잉에서 할 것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전하려고 합니다. 그간에 유튜브를 하면서 또 많은 고민을 해봤고요. 올해를 돌아보면서 어떤 거를 좀 더 강화해야 될까, 오프라인 모임을 좀 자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내년부터 월에 한 번 정도는 그룹 여러분들과 함께 모여서 이야기도 나누고 또 궁금한 점들을 또 듣고 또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서는 초보자분들 또 아마추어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Q&A 시간을 만들어서 사실 제가 알고 있는 것보다는 학원이라든지 또 레슨 하시는 DJ분들과 함께 협업해서 어떤 컨텐츠를 만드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Q&A 겸 디제잉 영상을 별도로 제작해서 선보일 예정입니다. DJ 분들이 믹스 세트을 만들어서 올리고 또 본인의 포트폴리오를 채우기 위한 홍보, 어떤 웹사이트를 2019년 초에는 베타 버전을 퇴근 후 디제잉 여러분들께 보일 수 있도록 푸시를 해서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2016년에는 참 자주 했었는데 좀 더 수준 있는 세미나, 또 평론가분들이라든지 프로 DJ분들을 모시고 좀 더 심도 깊은 대화라든지 토크쇼를 기획을 하고 있어요. 기억하시는 분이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고딴거라는 토크쇼를 했던 적이 있어요. 2015년도에 씬에 화제가 되고 있는 사건들을 추적해서 깊게 파고 들어가 보는 팟캐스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. 시즌 2 부활할 예정이니까 많이 관심 가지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제가 2주마다 한 번씩 장규일의 퇴근 후 디제잉이라는 이름의 인터뷰를 연재하고 있습니다. 아마 한 20분에서 25분 정도 연재가 완료가 되면 책으로 엮어서 또 오프라인에서 많은 분들이 만나실 수 있는 퇴근 후 디제잉의 두 번째 책이 나올 수 있는 2019년이 됐으면 합니다. 우리는 세상의 모든 직장인 아마추어 DJ를 돕습니다 라는 이름으로 시작한 퇴근 후 디제잉, afterwork DJing의 2018년은 좀 미흡했다. 그리고 2019년은 우리가 잘하는 거, 그리고 우리가 잘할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즐겁게 최선을 다해서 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저부터 <laughs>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 퇴근 후 디제잉 TV 장규일이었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좋은 소식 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힘을 내서 2019년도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AWDJ.
J.